원래 그렇게 주고 가.
더웠겠다 엄청.
다시 주고 가요? 다 못 키우는 사람 째서 그냥 주고 가버려.
어, 이제 크면은 못 팔면은 개농장에 넘기고. 다시. 아이고 짜내라. 너
타세요. 타시라고. 응, 들어가세요.
왜냐면 어, 그 상인들이 다 우리한테 지금 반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막 분명히 거기서 그럴 거야.
아, 음,
왜 우리 장, 장사 못하게.
네, 부드럽게.
왜냐면 막 거기서 뭐 과자 파는 사람들도 와서 막 항의할 거 아닙니까?
음.
그럼 당신 때문에 우리 장사 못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가 완전히 여론에 밀려버리니까 신사적으로.
근데 소리를 작게 해도 인원수가 삼십 명이면 소리가 안 클 수가 없잖아요. 아, 예.
소리는 크게 하되 저음으로 하자는 거예요.
저음으로?
저음으로 해도 멀리 들려와. 근데
저음으로 해도 따질 것들은 따져 와서.
아니 근데 제삼자 일반 시민들이 봤을 때는 반감이 없죠.
예. 예.
그 시민들, 장 보러 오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이제 지지를 받아야 돼.
그치.
그러려면 최대한 최대한 우리가 신사적으로 하고 막 호객행위 하는 것처럼 하면 안 되고 막 서면으로 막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마 그 사람들은 모르고 있을 거예요.
부드럽게.
담양 동물 불법시장 폐쇄를 촉구하는 전국 이십사 개 단체 공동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담양은 수려한 자연경관으로 국내외 관광객으로부터 각광을 받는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담양읍에서 열리는 오일장에는 호남에서 가장 큰 동물 불법시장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한낮의 떼약볕 아래 이제 막 젖을 뗀 새끼 강아지와 고양이, 토끼들이 비좁은 철장에서 짐짝처럼 갇혀있고 압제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물건보다 더 험한 취급을 받는 이 헐값의 동물들이 과연 생명으로서, 반려동물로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에는 동물보호법이 엄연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이 시장에는 대낮에 대로변에서 도로교통법도 위반한 채 수많은 시민들과 관광객이 지켜보는 가운데 불법 영업과, 영업과 동물학대가 자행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군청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고 촉구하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지 않고 방관, 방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민들의 정당한 권리와 이 땅의 동물보호법을 철저히 무시하고 우롱하는 처사입니다. 우리는 인간과 동물의 평화로운 공존과 동물 생존권 보장을 실현하기 위한 협의체로서 불법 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지자체의 직무유기와 무허가업자들의 동물학대 행위에 대해 깊이 분노합니다. 담양군은 이러한 국민적 정서와 법적 근거에 따라 행정을 집행할 명확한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불법 동물시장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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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학대 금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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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양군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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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
자, 저, 저거 보시면서 평소에 어떤 생각이 들으셨어요?
저는 불쌍하더라고.
아, 불쌍해요?
예, 어디로 팔려갈지도 모르고 같은 형제들끼리 와가지고 한 마리만 팔면 사가면은 그 나머지는 이제 영영 못 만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종종 보셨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모든 생명은 행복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결코 학대받거나 도살되기 위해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담양 시민들에게 생명 존중을 실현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려주십시오. 담양 동물 불법시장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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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학대 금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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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지하라!
불법 동물시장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생명을 직접 취급하는 동물학대 금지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동물보호법 무시하는 정책이나 생명을 직접 취급하는 동물학대 금지하라!
금지하라! 금지하라! 금지하라!
천년 담양의 수치 불법 동물시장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저, 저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아이고, 세상에. 잘 됐다, 잘 됐다. 뭐를 입에다 적셔줘야 돼.
그렇죠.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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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야 돼.
원래 여기는 시골에서 개새끼를 많이 낳으면 못 키우는 만큼
애기 가면 어디로 가요? 얘는 어디로 가요? 예?
기관에서나 이렇게 있으면 해줄 수 있잖아요.
보수 가요?
근데 그게 없어, 시골이라.
코가 다 말랐어.
개장
아이고.
오늘 한 마리가.
아니, 그거 테이블은 여기, 여기다 놓으세요.
개장소 데려가던가 집 지키는 중 하나인데 집 지키는 개면 다행이에요.
그렇지.
배가 왜 이렇게 빵빵해, 근데?
가져갈 수 있어요? 아이고, 시선이 이상해. 무섭지, 당연히.
어떡해.
누굴까?
아니야, 누가 사람 온다고 데려가.
어려, 어려. 애기, 애기.
아니요, 지금 여기다가.
원래 그렇게 주고 가.
더웠겠다, 엄청.
다시 나름의 책임감
다 못 키우는 사람 째서 그냥 주고 가버려.
어, 이제 크면은 못 팔면은 개농장에 넘기는 아이고, 짜느라.
다시.
너무 큰일 날 뻔했다.
장날에는 그 화순의 장날에는 엄청 많은데.
화순도 한번 오셔야 돼. 화순 더 시- 화순도 심해요.
화순 살아요?
네, 화순 살아요.
나도 화순 사는데. 아유, 못 살겠다.
못 키운다고 할머니가 두고 간 거야.
어, 쳐다본다, 쳐다봐.
그러니까 개 키우는 사람들 주니까 여기다 갖다 두라고.
사파님 요 강아지 있어.
아, 그, 이거, 이거.
어, 여기, 여기 도망가, 도망가.
강아지.
강아지 누가 못 키우겠다고 데, 두고 갔대요, 그냥.
누가 못 키운다 안 안고 갔대. 어떡해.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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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
이거, 이거.
지금.
아, 여기에서 샀대, 원래.
한번 안아보고 싶다.
어, 나도 안아보고 싶다. 아이고.
어, 주실라. 어떡해.
가자.
강아지를 버리고 갔대요.
여기서 여기 들어가래요.
여기 동물 보호 캠페인 한다고 강아지 버리고 갔대요, 키우다가.
아유.
아, 자.